프롤레타리아 독재사회라는 말이 있습니다. 이게 쉬운 말로 하면 사회주의란 말이죠. 우리랑 붙어있는 세 나라 중에 두 나라가 사회주의니까 우리 민족의 결합과 중국과의 마찰을 최소화시키며 동북아시아의 패권을 쥐기 위해서는 오늘 저녁 뭘 먹지? 오늘 저녁은 안성탕면이다. 우리는 공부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. 왜냐? 일단 예시가 재미가 없단 말이죠. 우리가 유튜브 보러 왔는데 역사 공부를 왜 합니까? 결국 재미를 찾기 위해서는 게임을 접목시켜야 되는데 공산주의가 들어간 게임이라... 어? 히오스? 오늘 할 게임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입니다. 왜 그러시죠?
끝인가요?
네.
끝인가요?
네.
개인적인 의견으로서 히오스 유튜브 하는 사람 입장에서 들으면 좀 그렇네요. 좀 그렇군요.
<laughs>
저희 히오스 아직 안 망했습니다. 아직. 곧 망할 거예요.
아, 곧 망할 거다.
아직은 괜찮습니다.
아직은 괜찮은데 곧 망할 거다.
아직은.
네, 그러면 <laughs> 빨리 말해야지 롤을 한다고?
이 게임 빨리 망해야지 롤. 예.
히오스 유튜버가 그런 말 해도 돼요?
그리고 시공빌런 유튜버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<laughs> 여기서 갑자기 자기 유튜브를
Yes.
Yes, yes, yes.
Wow.
Wow.
방금 뭘 본 거지?
아,
강해도 돌아와라 애송이.
그걸 강해져서 돌아오라고 그렇게 해버리시네.
아,
<laughs> 가라! 몬스터볼!
오케이. 아, 아파요.
<laughs> 사회주의가 왜 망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.